말도 안 돼. 왜 네가 여기에 있는 거야?
루시엘 씨? 이름까지 버리다니 역시 주도면밀하군. 언제부터 나를 그 지옥굴에 놔두고 혼자 탈출할 거라고 계획한 거야? 응? 말해봐. 너를 보면 꼭 묻고 싶었거든.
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누가 널 여기 데려다 놓은 거야?
어떻게 된 거냐고 내가 묻고 싶어! 왜 날 버린 거야?
난 널 버리지 않았어.
근래 들어본 농담 중에 가장 황당하군!
누가 널 여기 데려다 놨는지 알아낼 거야. 그래, 컴퓨터만 있으면 내가 다 알아낼 거야.
루시엘, 컴퓨터만 붙잡고 있으니까 진실이 안 보이는 거야? 이제 와서 억울한 척해도 나한테는 안 먹힌다고. 넌! V랑 공작해서 날 버렸잖아. V라는 사람한테 완전히 세뇌당하고 말이야!
대체 무슨 소리야? 정신 차려!
정신 차려야 할 건 너야! 넌 어떻게 말 한마디도 없이 그냥 날 버리고 갈 수 있었지? 그 미친 여자랑 날 단둘이 남겨놓고!
넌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니야. 누가 널 이렇게 만들었는지 반드시 찾아낼 거야.
찾아낼 필요 없어. 이제 여기서 끝이니까.
끝이라니?
난 여기서 루시엘을 없애고 나도 없어질 거야. 아까 그 꼬마도 없애야지! RFA의 김유성 맞지? 머리를 염색해서 못 알아봤네.
대체 언제부터 RFA를 노린 거야? 이제 허튼 짓은 그만해.
허튼 짓이 아니야. 소멸은 탄생만큼 무게가 있어. 구원자님이 그랬어. 그러니까 우리 같이 없어지자. 루시엘! 마지막에는 날 버리지 마. 야속하게.
난 널 버린 적 없어.
지난 일 다 잊을 기회를 줄게. 스위치를 누르면 다 없어지는 거야.
그 스위치는 특수보안 시스템 작동 스위치잖아. 왜 네가 그걸 들고 있는 거지? 어디서 얻은 거야? 안 돼. 그걸 누르면 그녀가 위험해.
<laughs> 기억하고 있구나. 다만 걱정해야 할 건 그 아이뿐만이 아니야. 내가 약간 개조했거든. 이걸 누르면 그 아이의 오피스텔도 날아가고 <laughs> 여기도 날아가지. 다 같이 행복하게 낙원으로 가는 거야!
제발 하지 마. 안 돼!
세븐 형!
유성아, 저 스위치를 누르지 못하게 막아! 스위치를 누르면 그녀가 위험해!
아, 알겠어요.
젠장!
네가 내 소중한 사람의 안전을 위협한 녀석이지? 가만두지 않겠어!
이거 나! 힘도 약해 보이던 녀석이!
그녀를 지킬 거야. 반드시.
의미 없는 짓 하지 마. 우리 다 같이 없어지는 거야! 깨끗하게! 네가 사랑하는 그녀도 함께 가는 거야. 기쁘잖아!
형! 뭐 하는 거예요? 내가 잡고 있는 동안 빨리 스위치 뺏어요!
이건 나! 만지지 마!
형! 빨리요!
날 만지지 마! 비겁한 루시엘! 다 없애버릴 거야!
예, 잡았다!
들고 도망가요! 어서요! 어서요!
너는!
빨리! 뒤쫓아갈게요! 여기 있다간 둘 다 큰일 나요! 빨리 가세요!
예, 알았어.
다행이다. 그녀를 지켰어.
내가 일을 다 망쳤어. 내가 다 너 때문이야! 너 때문이라고!
내 사랑 반드시 지킬게요. 그녀를 지키기 위해 희생하는 거라면 내 목숨 아깝지 않아요. 근데 마지막으로 얼굴 한번 보고 싶어요. 저 녀석이 질리는 순간 이 역할놀이는 끝날 것 같아서 무서워요. 그때는 어떤 모습을 그리면서 마지막을 맞이해야 할지 모르겠거든요. 저한테 그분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만 있어요. 형태는 없네요. 그래도 꿈에 그리던 나의 사랑, 내 사랑으로 당신을 지킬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. 내 삶에서 가장 보람된 순간이에요.
아, 며칠째 아무것도 안 먹네. 그러면 몸 상해.
밥이 안 들어가요.
약속을 잊었어? 네가 충실하게 살아서 나한테 충성하면 RFA의 손끝 하나 건들지 않겠다는 약속. 네가 픽 쓰러지기라도 하면 특수보안 시스템을 해킹하거나 그 여자애를 찾아내서 네 옆으로 데려올 거야.
그건 안 돼요.
난 이 상황이 재밌는데? 넌 재미가 없나 봐. 아가야? 대답해봐. 응? 대답 안 하면 혼난다? 우리 엄마는 내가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했더라? 24시간 계속 서 있도록 묶어놨었나? 어, 정말 죽고 싶을 정도였지. 다시 한번 물어볼게. 재미없어?
재미 없지 않아요.
그렇지? <laughs> 구원자님도 날 잊었고 신도들도 모두 날 잊었어. 난 이 세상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지. 후, 어디 보자. 그래도 몇 달간 너와 함께 있으니까 정이 드는 것 같아. 인간의 감정이란 참 신기하지 않아? <laughs> 오늘도 루시엘은 열심히 너와 나를 찾고 있겠군. 그리고 RFA에는 분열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고. 즐거워! 오늘도 매우 즐거운 날이야. 이봐, 이런 즐거운 날엔 즐거운 일을 해야지. 안 그래? 나 혼자 놀면 재미가 없지?
난 기분이 별로예요. 다음에 해요.
싫어. 네 기분 따위 내가 고려할 바 아니거든. 오늘도 즐겁게 놀자. 너를 어떻게 괴롭힐까?